예로부터 세속에서 벗어나 걱정 없이 사는 일을 신선이라 한다. 그런 삶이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다. 그래서 청주로 떠났다. 최치원 선생이 신선이 되려고 술을 마셨다던 이곳. 내겐 낯선 곳이지만 오히려 편안한 기분이 들었다. 여기선 처음 해보는 일들도 어렵거나 힘들지 않았다. 마치 어릴 때처럼 잘해야 한다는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으니까. 순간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한껏 웃고 쉬는 것. 신선이 된다는 건 별 다른 게 아니라 이 작은 여유였나? 돌아온 도시에선 당시의 청주를 느낄 수 없지만 괜찮다. 이 술 한 병이 그때의 여유를 느끼게 해주니까.